안녕하세요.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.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뉴스는 바로 서울의 상징적인 부촌이죠. 압구정의 재건축 소식입니다. 삼성물산이 압구정 4구역 재건축을 위해 노만 포스터라는 세계적인 거물과 손을 잡았다는 뉴스들을 보내주셨는데요. 이게 과연 그냥 더 비싼 아파트를 짓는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건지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죠. 자, 우선 이 노만 포스터라는 이름부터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. 사실 이름만 들어서는 감이 잘 안 오는데 이 사람이 어떤 인물이길래 이렇게 화제가 되는 건가요?
그렇죠. 그냥 단순히 유명한 건축가 뭐 이 정도로만 생각하면 핵심을 놓치기 쉽습니다. 노만 포스터가 이끄는 포스터 앤드 파트너스라는 회사가 여러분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캘리포니아의 애플파크 있잖아요.
아, 그 우주선처럼 생긴 건물이요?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홍콩 HSBC 본사처럼 도시의 스카이라인을 아예 바꿔버린 그런 건물들을 설계한 곳이에요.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그의 건축 스타일입니다.
건축 스타일이요? 어떤 특징이 있는데요?
아주 미래지향적인 이른바 하이테크 건축으로 유명하거든요.
하이테크요?
네, 강철하고 유리를 아주 많이 써서요. 건물의 구조적인 아름다움을 그냥 그대로 드러내는 게 특징이죠. 방금 말씀하신 그 애플파크의 거대한 유리 원반, 그걸 생각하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이런 최첨단 스타일이 압구정의 기존 부촌 이미지와 어떻게 어우러질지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지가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와, 흥미롭네요. 진짜 최첨단 우주선 같은 건물이 압구정 한복판에 들어서는 그림이 그려지는데요. 그런데 뉴스 내용을 보면 좀 재미있는 표현이 있어요. 주변을 압도하는 외관을 만들면서 동시에 도시경관과 어우러지는 디자인을 추구한다고요. 이게 두 가지가 같이 갈 수 있는 말인가요? 조금 모순적으로 들리기도 하는데요.
아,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세요. 사실 그게 이번 설계의 가장 큰 도전 과제일 겁니다. 여기서 압도한다는 건 새로운 랜드마크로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하겠다는 뜻이고요.
네네.
그리고 어우러진다는 건 한강이나 주변 공원 같은 기존의 환경과 조화를 이루겠다는 의미로 해석해야 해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한강 조망과 채광은 극대화하면서도 또 각 세대의 프라이버시는 철저히 지키는 식으로요. 그러니까 건물의 외형은 혁신적이지만 사람들이 실제로 사는 공간은 지극히 편안하고 실용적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겉모습은 미래적인 랜드마크인데 그 안에서의 생활은 철저히 입주민에게 맞춰진 맞춤형 설계라는 거군요. 뉴스에서 언급된 단지 전체를 하나의 유기적인 공간으로 연결하는 커뮤니티 구조도 그럼 같은 맥락이겠네요.
바로 그겁니다. 정확해요. 단순히 아파트 몇 동을 짓는 게 아니고요. 입주민들의 동선, 생활 패턴까지 다 고려해서 단지 전체를 뭐랄까 하나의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디자인하겠다는 의도죠.
이건 사실상 압구정이라는 지역에 미래의 주거 공간은 이런 모습이어야 한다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삼성물산이 말하는 최상의 미래 가치가 바로 이런 점을 의미하는 거고요.
정리하자면 이건 단순히 낡은 아파트를 허물고 새 건물을 짓는 재건축 사업이 아니군요. 세계적인 건축가의 철학을 빌려서 서울의 부촌은 앞으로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, 여기에 대한 하나의 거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셈이네요.
성공한다면 그 파급 효과는 압구정에만 머물지 않을 거예요. 앞으로 진행될 서울의 수많은 재건축 프로젝트에 뭐랄까 하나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수 있겠죠. 과연 하나의 주거단지가 도시의 미래와 건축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수 있을까요? 우리 모두가 앞으로 흥미롭게 지켜볼 질문입니다.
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